자, 정의역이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은 무리함수 에프엑스는 루트 이엑스 플러스 a 플러스 삼의 최소값은 사, 최소, 최대값은 b일 때 상수 ab 값을 구하는 건데, 지금 이 에프엑스 루, 루트 이엑스 플러스 a 플러스 삼이라는 에프엑스는 x축으로 원래 에프엑스 루트 x에서 x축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a만큼 y축으로 삼만큼 이동한 거지. 자, 그러면 x 값은 정확히 모르지만 지금 여기가 양수 그리고 일이 생략되니까 양수이기 때문에 어떤 한 점으로부터 점점 올라가게 될 거야. 그러면 지금 x가 범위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영에서 이런 식으로 출발을 해야겠지. 영부터 이렇게 사까지. 자, 그러면 영일 때 최소값이 사가 되는 거고 최대값은 b가 되는 거야. 그러면 한번 영을 대입해보면 에프영의 값은 루트 a 플러스 삼이라 최소값 사가 되는 거고 루트 a 플러스 삼, 예, a 플러스 삼이 사기 때문에 루트 a는 일이 되는 거지. 따라서 a는 일이 되는 거고, 자, 이번엔 최대값 구하려고 사를 대입해보면, 왜냐하면 정의역이 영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은 거, 작보다 사보다 작은 거, 작보, 사보다 작으, 작거나 같은 범위이기 때문에 지금 사를 대입해주면 에프사는 루트 이사팔 플러스 a 플러스 삼. 근데 아까 a가 뭐라 했어? 방금 일이라 했지. 자, 그러면 루트 구는 삼이니까 삼 플러스 삼은 육이라 이 값이 최대값 b가 되는 거지. B는 육. 따라서 문제에서 a는 일, b는 육이 정답이 되겠지.